자, 함수가 하나 이렇게 정의가 돼 있는데, 자, 이게 무슨 함수입니까? 우리 그리스 알파벳을 대문자로 쓰면 알파, 베타, 그 다음에 감마죠? 자, 그래서 이를 감마 함수라고 합니다. 자, 감마 함수는 수학자 오일러에 의해서 발견이 됐고요. 초창기 때는 제2종 오일러 적분이라고 했는데 오일러가 들어간 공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은 감마 함수라고 불립니다. 자, 뭐 정의역을 안 적었지만 정의역이 0보다 큰 구간에서 정의가 돼요. 자, 그래서 이 함수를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좀 특이하죠? 자, 그 다음에 이 x자리에다가 x 플러스 1을 한번 넣어볼게요. x 플러스 1을 넣으면 0부터 무한대 e의 마이너스 t. 자, x자리에다가 x 플러스 1을 넣으니까 자, 마이너스 1 삭제되죠? T의 x승만 남죠. Dt. 자, 여기 x일 때 x가 0보다 컸기 때문에 x 플러스 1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1이 0보다 클 때죠. 자, 이걸 다시 적으면 마이너스 1보다 클 때니까 이런 식으로 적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부분적분으로 하면, 자, 생략할게요. 과정은요. 부분적분에 의해서 정리를 하면은, 자, 위에 거 감마 함수에다가 x를 곱한 꼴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 특징 중에 요게 된다 이거예요. 자, 이거를 좀 다시 적으면 감마 x 플러스 1은 x 곱하기 감마 x가 됩니다. 물론 요게 범위가 이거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되고요. 자, 감마 x로 정의를 좀 내리고 싶으면 다시 x를 나눠주기만 하면 되죠. 자, 그래서 감마 x는 x분의 1 감마 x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정의역 다시 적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1이지만, 자, x가 0이면 안 되죠? 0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줄 수 있는 거죠. 0이 아니기 때문에 0보다 작은 구간에서 이렇게 정의해야 됩니다. 뭐 이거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정의 내려져 있죠. 그래서 요거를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 자, 나머지 것들도 이런 식으로 다 그려지고요. 자, 특징을 좀 살펴보면, 자, 음의정수와 0인 구간에서는 이렇게 나눠지기 때문에 전부 다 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자, 그래프는 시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냥 참조를 알아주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요 x가 자연수일 때, 자, 자연수부터 n으로 표현하죠. 자, 자연수일 때를 살펴보겠습니다. 실수가 아니라 자연수일 때는 이렇게 n, 감마 n이 되고, 자, 이거랑 똑같은 원리로 지금 얘가 숫자가 하나 작아지면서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요, 숫자가 작아지면서 이렇게 감마 n-1이 되죠. 자, 얘도 똑같으로 또 숫자가 작아지면서 n-2 감마 n-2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하면은 얘가 결국에는 n 팩토리얼이 되겠죠. 자, 자연수니까요. 자, 그래서 여기 이걸 계승이라고 그러죠.
계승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오일러가 이렇게 자연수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수의 경우도 이런 식으로 정의를 내린 겁니다. 그래서 몇 문제를 또 간단한 문제를 풀어보면요. 자, 감마 예를 들어서 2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0부터 무한대 2의 마이너스 t승의 t에 자, 숫자 x-1이기 때문에 숫자 2니까 1이겠죠? 되고, 자, 몇 팩이죠? 여기 있는 숫자 그대로 내려주면 되겠죠? 1팩입니다. 정답은 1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감마 3이다. 그럼 0부터 무한대 2의 마이너스 t승 t의 제곱이겠죠? 얘는 마찬가지로 2니까 2팩. 정답은 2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연수는 이렇게 factorial로 쉽게 되고요. 자, 실수 범위 확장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자연수가 아니라 2분의 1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2분의 1을 넣으면 0부터 무한대. 자, 특수함수 값인데 이게 2의 마이너스 t. 자, 2분의 1이니까 2를 빼면 t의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자, 이거 우리가 중적분 때 배우겠지만 그냥 외워주세요. 이거는 중적분 때 간단하게 풀 수 있는데, 자, 이거의 값이 루트 파이가 됩니다. 자, 특수한 값이기 때문에 우리 즉 감마 2분의 1 값이 루트 파이를 외워놓으면 다른 값들이 자동적으로 우리가 쉽게 풀릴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감마 2분의 3 같은 경우는 이거를 쓰지 않고 요 성질 이용할게요. 즉 factorial 성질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숫자가 하나 작아진 것만 써주면 되죠. 2분의 3이니까 2분의 1에 감마 2분의 1입니다. 자, 그럼 2분의 1 곱하기 지금 요게 루트 파이인 거 알고 있죠? 자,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루트 파이가 이렇게 답이 되죠. 자, 그리고 자, 하나 더 풀면 이번에는 숫자가 2분의 3이 아니라 마이너스 2분의 1로 하겠습니다. 자, 얘는요, 실제 여기다 적으면 감마 2분의 1은요, 숫자 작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감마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죠? 그래서 지금 요게 지금 이걸로 절로 마이너스 1을 넘기면 됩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감마 2분의 1이고요. 마찬가지로 얘는 루트 파이죠? 정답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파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2분의 1보다 큰 거는 1번 유형, 2분의 1보다 작은 음수인 경우는 2번 유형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유도를 해주면 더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감마함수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은 개인적으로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